영양 성분 표시에 대해 알아봐요.
우와, 내가 좋아하는 과자다. 나 저거 사 먹을래.
강희야, 잠깐, 간식을 고르기 전에 영양성분표를 먼저 확인해야지.
영양성분표? 그게 뭔데?
자, 과자 뒤를 봐봐. 영양성분표란 영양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알 수 있는 표야.
에이, 귀찮아. 난 그냥 맛있으니까 사 먹을 거야. 우와, 이가 너무 아파.
그러게 내가 영양성분표를 확인하라고 했잖아. 이래도 영양성분표를 안 보고 간식을 먹을 거니?
오늘부터는 나도 영양성분표를 보고 간식을 먹어야겠다. 영양성분표가 뭔지 알려줄 수 있어?
여러분 강희처럼 아프지 않으려면 영양 성분표를 꼭 확인해야 해요. 영양성분표란 가공식품이 가진 영양성분의 양과 비율을 정해진 기준에 따라 표시한 것을 말합니다. 가공식품의 포장지를 잘 살펴보면 어떤 영양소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영양성분표를 통해 열량, 나트륨, 탄수화물, 당류, 지방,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콜레스테롤, 단백질 등의 아홉 가지 항목의 함량을 확인할 수 있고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에 대한 비율도 알 수 있어요. 이러한 영양성분표는 영양정보를 제공해주므로 좀 더 건강에 좋은 간식을 선택하고 싶을 때는 꼭 확인해야 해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식품을 가장 좋아하나요? 이 중에 빵, 사탕, 아이스크림, 과자, 음료수, 초콜릿, 케이크를 선택한 친구들이 있나요? 이러한 식품들은 당류가 유독 많이 들어있어요. 당류는 우리 몸에 에너지를 내는 중요한 성분이지만 입자가 작고 소화가 빨라서 많이 먹게 되면 충치를 유발하고 체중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자연식품이 아닌 인스턴트 식품에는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 혈압이 높아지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이처럼 우리 몸은 필요량보다 많이 먹게 될 경우에는 뚱뚱해지거나 몸을 아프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을 섭취해야 합니다. 그럼 영양성분표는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첫째, 제품 앞면에 있는 총 열량을 확인합니다. 이 제품의 경우 총 열량은 삼백칠십 칼로리로 한 봉지를 다 먹으면 삼백칠십 칼로리를 다 먹게 됩니다. 둘째, 영양 성분 표시 단위를 확인합니다. 총 내용량인지 백 그램당인지 확인해줘요. 영양정보의 단위 내용량에 대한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에 대한 비율을 확인하여 하루에 섭취해야 할 영양성분의 양을 조절하도록 합니다. 이 영양성분표를 보니 나트륨은 오백 밀리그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트륨 오백 밀리그램이 많이 먹은 건지 적게 먹은 건지 알 수 없다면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의 비율을 확인해야 합니다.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는 해당 식품을 통해 먹을 수 있는 영양성분 비율을 알려주기 때문에 이 식품에 표시된 이십오 퍼센트는 하루 나트륨 섭취 기준치의 이십오 퍼센트를 먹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이 섭취하면 병이 생길 수 있는 영양성분인 나트륨, 당류, 지방은 특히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영양성분표를 직접 읽어볼까요? 만약 반봉지를 먹었다면 열량은 얼마일까요? 현재 보이는 표시 단위는 총 내용량이므로 한 봉지를 다 먹으면 사백칠십 킬로칼로리를 섭취하게 됩니다. 그러나 반봉지를 섭취했기 때문에 영양성분표 영양정보의 이분의 일만큼의 열량인 이백삼십오 킬로칼로리를 섭취하게 됩니다. 이 간식을 반봉지 먹는다면 몇 그램의 당을 먹게 될까요? 정답은 구 그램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오엑스 퀴즈를 풀어봅시다. 첫 번째 문제, 가공식품 중 영양성분표에는 아홉 가지 항목이 의무적으로 표시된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오입니다. 가공식품 중 영양성분표에는 열량, 탄수화물, 당류, 단백질, 지방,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콜레스테롤, 나트륨 총 아홉 가지가 의무적으로 항목이 표시됩니다. 두 번째 문제, 당류 과다 섭취는 충치를 유발하지만 체중 증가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당류를 과다 섭취하게 되면 충치가 유발될 뿐만 아니라 체중이 증가하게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한 생각, 의견 등을 정리하여 작성하여 보세요. 나와는 다른 생각을 가진 친구와 가족의 의견도 함께 알아보세요. 수시로 영양성분표를 확인하고 비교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더욱 건강한 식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모두 다 파이팅!